옆에 현대 코나가 지나가고 있군요. 전기차. 저는 마리오 아울렛을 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 또 데스티네이션 차저가 있다고 해요. 이걸
잠시 후 오른차로 옆길입니다.
직선 차선이기도 하구나. 그러니까 G를 눌러보면은 마리오 아울렛 신형 1개, 커넥터 2개, 그러니까 월 커넥터가 2개가 있는 장소고, 신형 이제 미국형이 1개 있고 기존 유럽형 1개, 이렇게 2개가 있다고 나오는 것 같네요. 네. 저는 왜, 야야야. 아니, 차선 갑자기 껴드는 건 뭐니?
안내를 종료합니다.
혹시 뭐 좀 물어볼게요. 테슬라 충전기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?
네?
테슬라 충전기 혹시 이 건물이 아니에요?
아, 충전기요? 잠시만요. 3관 가시면 되시거든요. 다 이어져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시면 되거든요.
네.
네, 잠시만 안내해 드릴게요.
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? 네.
저쪽으로 가시면은 직원분이 안내해 주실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쭉 가시면 돼요. 쭉 가셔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.
네. 여기 1관은 아니고 3관이라고 하네요. 테슬라 내비 쪽에 나와 있는 위치로 들어왔는데, 직진해서 나가면 되는 건가요? 올라가세요? 네. 직진 앞으로 가서 하는 거 맞죠? 네. 건물이 이어져 있긴 한데, 주차 직원한테 안 물어봤으면 <laughs> 전혀 못 찾을 법한 그런 상황입니다. 3관 주차장. 네, 3관 주차장입니다. 급속 충전기도 있군요. 혹시 테슬라 충전기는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? 네. 방금 있었던 거는 테슬라가 아니라 그냥 전기차 충전기였었고, 여기 있군요. 발견했습니다. 테슬라 내비에서는 일관적으로 안내를 해주는데 실제로는 3관 지하주차장에 있습니다. 네. 그러니까 3관 지하 2층 211번 쪽 코너에 있고요. 여기가 북미형 쪽이 지금 아직 포트 교체가 되기 전인 유럽형. 왜 안 나오니?
이렇게 꽂으면 충전이 되겠죠. 네. 충전 속도는 아마 여기 나와 있었던, 6kW라고 적혀있는데 7kW까지는 올라가네요. 90%까지 맞춰놓고, 3관이라고 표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마리오 아울렛만 이렇게. 아무튼 건물끼리 이어져 있긴 한데 한 번에 찾아오기는 힘든 그런 상황이에요. 일단은 전기차 전용 충전구역, 이쪽도 주차콘을 잘 배치를 해놨네요. 네, 이쪽에도 일반 전기차 충전기, 이렇게 급속 충전기로 보이는데요. 신용카드, 해피차저 충전기 이용 안내. 해피차저에서 설치를 한 충전기구나. 케이블 굵기로 봐서는 50kW급으로 보이네요. 거의 부피로는 100kW급으로 보일 그런 느낌인데, 50kW급 충전기일 것 같아요. 네, 충전 중. 90% 충전될 때까지 2시간 10분 남았다고 나오네요. 마리오 아울렛 여긴데.
마리오?
마리오? 쇼핑을 했습니다.
서울 구경 처음 나오신 분.
마리오는 처음이지.
안녕하세요. 마리오는 처음입니다.
K무브가 이 안쪽에 있었구나. 맥 구매 시 5만원 할인. 네, 애플 제품. 오! 정체. 배터리 전량 87%에서 충전이 중단되었습니다. 지금 차들이 엄청 줄 서서 나가는 상황인데, 여기 주차 직원이 이제 주차콘을 원위치를 해주려고 준비 중인 것 같네요. 테슬라 내비 안내대로 오면은 일관 쪽으로 들어와지는데요. 건물 내부는 연결되어 있지만 복잡하니까요. 바로 3관 쪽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리오 아울렛에는 테슬라 완속 충전기인 데스티네이션 차저 말고도 다른 전기차들도 사용할 수 있는 급속 충전 시설이 있었습니다.
보통 이런 쇼핑몰에 오는 경우는 완속 충전기가 적합하다고 생각되는데요. 급속 충전기는 빠르긴 하지만 충전이 다 되면은 이동 주차를 해줘야 돼서 중간에 내려와야 하거든요. 이곳의 전기차 충전구역 안내 표지판에도 충전 차량 외 주차 금지라고 적혀 있습니다. 전기차라고 해도 충전이 완료된 상태로 주차해 놓고 있으면 안 되죠. 지금까지 테슬라이프 채널이었습니다.